안녕하세요, 해리입니다. 여행을 가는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뭐 워킹홀리데이나 어학연수 같은 걸로 해외로 출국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아무래도 뭐 우리 채널 자체가 그런 거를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그쪽 위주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사실 뭐 무엇으로 나가든 간에 내가 돈이 많던 적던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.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가고 싶어 하는 게 기본적인 사람의 마음일 겁니다. 사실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저렴하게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게 뭐죠? 알아봅니다. 알아보는 과정을 거치죠. 뭐 유튜브를 통해서 알아보기도 하고 뭐 네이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찾아보기도 합니다. 자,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알아보면서 어, 조금 더 저렴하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을 찾다 보면 이 중에 일부는요, 내가 저렴하게 가는 게 아니라 예상치도 못하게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일억까지 쓰는 경우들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, 나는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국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처음 쉽게 접할 수 있는 단어인 유학으로 검색을 합니다. 근데 유학이라는 단어 자체가 검색을 해보면 해볼수록 뭔가 어려워요. 그리고 나하고 맞지 않고 돈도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죠. 그리고 나는 한국에 들어와서 뭔가 바로 해야 되는데 이거는 기간도 너무 길죠. 그래서 유학이란 단어에서 시작한 것이 결국 찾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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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좁히다 좁히다 보면 여러분들이 워킹홀리데이까지 내려오는 경우들도 많습니다. 왜? 워킹홀리데이 비자라는 거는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나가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나가서 무엇을 할 수 있죠? 일을 하든 여행을 하든 놀든 그게 제한이 없거든요. 돈도 많이 안 드는 것 같아요. 찾아보니까 비행기표하고 뭐 한두 달, 두세 달 정도 생활비만 있다면 내가 외국을 나가서 자유롭게 살고 돈도 벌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킹홀리데이를 가려고 합니다. 하지만 워킹홀리데이라는 단어로 검색을 해봐도 뭔가 정보는 많은 것 같은데 내 입맛에 맞는 것들이 잘 없죠. 그러다 보니까 뭐 블로그든 유튜브든 무엇이 됐든 좀 이렇게 전문적으로 보이는 것들을 보게 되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좀 빠져들게 됩니다. 워킹홀리데이를 갈 때도 상담을 가게 됩니다. 자, 상담을 가게 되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. 호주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한쪽으로 특성화되어 있으니까 캐나다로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이 캐나다 워킹홀리데이 검색을 해서 뭐 어디가 됐든 상담을 갑니다. 그래서 어, 저 워킹홀리데이 가려고 왔는데요. 그럼 이제 앉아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죠. 나누다 보면 어, 어학연수 해야 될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, 여러분 워킹홀리데이 갔을 때 어학연수 정도는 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기간은 본인들의 준비된 것에 따라 다르고 목적에 따라 다르면 되겠지만 처음에 가서 뭐 친구도 만나고 혹은 뭐 영어도 배우고 뭐 이런 장점들이 있어서 간단한 기간 정도의 어학연수 정도는 여러분 좋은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이 다음부터 발생을 하는데요. 어, 나 어학연수 가야지, 어학연수 정도 갈게요 라고 하다 보면 이제 캐나다에 갑자기 코업 비자가 딱 나오죠. 아니, 이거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아니잖아요. 근데 가면은 여러분 뭐 전공도 쌓을 수 있고 스펙도 쌓을 수 있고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그냥 뭐 어학연수 가는 것보다 훨씬 좋다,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코업 비자에 빠져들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돈이 여기서 한 천만 원 이상 올라가게 되죠.
근데 그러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 코업 비자나 이런 거 받으면 나중에 거기서 뭐 취업도 할 수 있고 이민이나 영주권 같은 것도 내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, 어 그러면 코업 비자 안 가고 영주권이나 이런 걸 준비할 수 있는 과정도 있지 않아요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거기서 또 혹하는 거죠. 사실 맞아요. 코업 비자나 이런 데 가면서 뭐 천만 원, 천오백만 원씩 쓰느니 돈 조금만 더 보태면 거기 있는 대학을 진학할 수가 있고, 대학을 진학하게 되면은 졸업하고 나면 여러분 취업 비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뜻하지 않게 갑자기 대학 진학 준비로 들어갑니다. 근데 영어 점수가 없으니까 앞에서 조건부 입학 붙어야 되고 대학 조건 붙고 하다 보면은 뭐 사천만 원, 오천만 원, 육천만 원씩 갑자기 막 늘어나게 되죠. 그렇다 보면 나는 육천만 원, 칠천만 원은 이미 그 나라 가서 취업 다 해 있고 영주권을 받는 듯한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. 하지만 결국 거기서 대학을 나오고 뭐 하는 사람들이 다 영주권 받고 취업하고 하느냐, 그렇지는 않거든요. 결론적으로 여러분 처음부터 지금 단계까지 잘 생각해보면 나는 일 년 정도 워킹홀리데이를 가서 그 나라에서 언어를 배우고 문화를 배우러 갔다가 오천만 원, 육천만 원, 칠천만 원씩 생각지도 않았던 대학을 갑자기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종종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내가 하고 싶은 게 무언지, 워킹홀리데이면 워킹홀리데이고 뭐 유학이면 유학이고 명확하게 결정을 하세요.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계속 휩쓸리게 됩니다. 휩쓸리게 되었을 때 제일 큰 문제는 내가 원하지 않았던 거를 계속 해야 되는 거, 그리고 내가 준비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예산을 써야 되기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에게 무언가 계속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이십 대 제일 소중한 일 년, 과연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고 그것에 가장 맞는 좋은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해리였고요. 저희가 또 다른 내용들 언제든지 전달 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.